자동차 외형 복원 및 광택 전문점 세덴 파주점입니다. 오늘 작업 소개할 차량은 아반떼 차량인데요. 범퍼 부분을 보험 수리하면서 기타 수리가 필요한 다른 부분도 함께 수리를 요청하셨습니다. 범퍼가 파손되어 교환 작업이 필요한 앞 범퍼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밀리면서 앞 펜더 부분이 돌출되어 수리가 필요하고요. 문제는 일반 수리 요청하신 차량 우측의 상태인데요. 타 업체에서 수리한 부분의 퍼티가 갈라진 상태를 너무 방치해서 녹물이 흐릅니다. 또한 뒤 펜더와 이어진 사이드 스텝도 앞부분부터 뒷부분까지 마찬가지 상태고요. 수리해야 할 부분을 제때에 수리하지 않고 방치하면 이런 모습이죠. 사실 이런 종류의 차량 수리는 수리를 위해 페인트를 제거해보면 보다 명확한데요. 이 차량의 부식 부분을 페인트 제거한 상태입니다. 역시 짐작대로 고의든 실수든 재질에 맞지 않은 퍼티를 사용해 작업을 했습니다. 이런 퍼티 사용은 강하지 않은 충격에도 쉽게 터지거나 계절적인 원인으로 자연 발생적으로 갈라지는데요. 이런 상태를 방치하게 되면 빗물이나 세차 등으로 물기가 스며들어 녹물이 흐르면서 부식이 진행되죠. 비단 이런 상태는 아주 흔한데요. 이 차량도 수리 후에는 별 문제 없다가 법정 서비스를 한참 지난 뒤에 증상이 시작되어 이렇게 됐습니다. 결국 고객 비용 부담으로 재작업해야 하죠. 도장 작업 후 열처리 부스에서 적외선 열처리 중입니다. 모든 작업을 마쳤습니다. 부식 부분입니다. 우측 사이드 스텝이고요. 앞 범퍼 및 펜더 부분입니다.
전체적인 수리 상태인데요. 비교적 깔끔하게 수리가 잘 됐습니다. 최고의 퀄리티를 자랑하는 세덴 파주점의 판금도장 기술력은 경력 사십 년 이상의 기술로 고객님 차량을 수리합니다. 안전운전하세요.